게이밍 키보드 알리5월세일 최대 27% 할인. AULA F108 Pro 무선 블루투스 키보드는 정말 매력적인 제품이에요. 많은 분들이 도각도각거리는 소리와 키감에 감탄하고 있답니다. 풀 사이즈 키보드라서 사용하기 편하고 색상도 예뻐서 책상 위에서 빛을 발해요. 매크로 기능과 hot swap 스위치 덕분에 개인화하기에도 좋고 다양한 백라이트 옵션이 있어 분위기를 더욱 살려준답니다. 배송도 빠르고 상태도 양호하다는 후기가 많아 만족도가 높아요. 가격 대비 성능이 우수하니 고민할 필요 없이 추천드리고 싶어요. MCHOSE ACE68 ACE60Pro 키보드는 정말 만족스러운 제품입니다. 많은 사용자들이 이 키보드의 성능에 감탄하고 있으며 특히 8000Hz의 샘플링 속도 덕분에 게임 플레이 시 반응이 빠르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디자인도 세련되고 백라이트 기능이 있어 밤에도 사용하기 편리하다고 하네요. 일부는 tenkeyless 키보드에 적응하는 데 시간이 걸렸다고 하지만 전반적으로 가성비가 뛰어나고 훌륭한 제품이라는 평이 지배적입니다. 배송은 조금 지연되었지만 기다린 보람이 있었다는 후기도 많았습니다. 전반적으로 잘 만든 기계식 키보드로 추천할 만합니다. AULA F87 Pro 기계식 키보드는 정말 많은 분들이 만족하신 것 같아요. 키감이 좋고 가성비가 뛰어나서 구매하길 잘했다는 후기가 많았습니다. 특히 hot swap 기능 덕분에 스위치를 쉽게 교체할 수 있어 개인 취향에 맞게 조정할 수 있는 점이 매력적입니다. RGB 백라이트도 다채롭게 빛나서 컴퓨터 사용 시 기분이 좋아진다는 의견이 많았어요. 다만 배송 과정에서 약간의 흠집이 생길 수 있다는 점은 유의해야 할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성능과 디자인 모두 훌륭하니 고민 중이라면 추천드립니다.